드디어 시련이 닥쳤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와이프가 저 쉰다니까 놀러 가자고 아주 그냥 난립니다. 지금 요즘에 돈도 못 버는데 어디로 가나 고민 고민 하다가 오늘 10만 원을 들고 강화도로 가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우선 강화도로 가기 전에 그 시간을 좀 때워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10만 원만 들고 강화도로 가려면은 또 좀 너무 빡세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영화표가 2장이 있어요. 3시간 정도는 그걸로 좀 버팅기다가 그리고 강화도로 한번 출발을 해볼까 합니다. 아, 여러분들 다행입니다. 기름이 엄청 많아요. 여기에 CGV 영화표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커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또 커피도 이렇게 커피도 다 가지고 왔습니다. 무슨 직업인가?
극한직업 11시 45분 영화죠.
예. 예.
적립카드 있으세요?
적립카드 있어요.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세요.
아, 큰일 났습니다. 팝콘은 계획이 없었는데 와이프가 팝콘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팝콘을 사버렸네요. 5,000원 썼어요. 짱나네.
팝콘만 드리면 될까요?
예.
5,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예. 극한직업 보고 나왔습니다. 그냥 시간 때우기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배고파서 아까 강화도로 가기로 했으니까 강화도에 서문김밥이라고 있더라고요. 거기 가가지고 김밥 한번 먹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몇 분 도와드리겠습니다.
요거 주차권 좀. 방금 보셨나요? 큰 고비가 있었습니다. 구슬 아이스크림이 있었는데 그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잠시 실갱이를 벌이다가 안 사줬습니다. 미안하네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습니다. 여기가 서문김밥집 출입구네요. 또 김밥은 꼬다리부터 먹어야 이 맛있잖아요. 그죠? 잘 안 보이는데 밥에 당근이 이렇게 꽂혀 있어요. 맛있네. 진짜 어떤 맛이냐면은 집에서 엄마가 싸준 김밥 맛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약간 제가 짠 거를 좀 좋아하는데 약간 짠 감은 좀 있어요. 그죠? 아, 근데 충분히 맛있네요 이거. 집에서 진짜 그 김밥 천국에서 싸주는 김밥 말고 약간 집에서 먹는 듯한 김밥 맛이 나네. 지금 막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는 강화도에 있는 엠스 모텔로 잡았어요. 전화해보니까 3만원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로 오게 됐습니다.
아, 뭐야, 내 카드네요. <laughs> 배정받은 카드가 아니고 제 신용카드로 찍고 있었네요. 드디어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강화도에 있는 3만원짜리 호텔인데, 아, 모텔이죠. <laughs> 모텔. 생각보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치킨이 있어요. 아, 이거 치킨이 뭐냐면은 어제 제가 먹다가 남은 거 들고 왔어요. 과연 3만원짜리 모텔에 있는 냉장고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그러면은 지금부터 간단하게 이 모텔을 제가 소개를 잠깐 해드리도록 할게요. 커피 2개. 자, 어유, 이건 또, 이야, 또 입냄새 날까봐 누룽지 사탕, 누룽지 막 캔디, 그리고 이제 물, 그 다음에 컵, 한 달 안 쓴 컵 같은데 이거. 네, 여기에 이제 침대가 이렇게 있고 휴지 있고, 그 다음에 의자가, 야, 여기서 티타임을 가지라고 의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딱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TV. 어우, 야, 3만원짜리 방치고 TV 좋은 거예요. 여기에 스킨 로션, 빗까지 딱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거 스킨하고 로션 바르면은 이거 언제 사는지 모를 것 같은 이런 로션. 뭐 어차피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잘 안 쓰잖아요. 다 개인적인 거 들고 다니니까. 그리고 드라이기. 뭐 없을 게 없네. 다 있네. 그래도. 여기에 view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아, 이런 창문 또 하나 있네요. 또 짜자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이제 여기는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 정도 값어치 하지 않나요, 여기? 충분히 이 정도면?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죠. 아, 배고프네. 그럼 밥 먹으러 고고싱! 파스타를 먹으러 왔습니다. 요걸로 시켰습니다. 명랑 알리오 올리오 with 돈가스 with 맞나? With? 콜라랑 사이다를 무료로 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이다 2개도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참 특이한 것 같아. 반은 돈가스고 반은 스파게티. 계산해 주세요. 네. 두 개 해서 16,800원. 그리고 커피 오늘 아침에 나올 때 제가 그 카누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뜨거운 물 있길래 받아가지고 또 커피는 안 사 먹고 이렇게 들고 나갑니다.
아유 배부르네. 받아온 커피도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잖아요. 음? 집에서 이렇게 카누 가지고 와가지고 먹으면은 돈도 안 주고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진짜. 이제는 그래도 여기 강화도를 왔으니까 해변을 한번 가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막 해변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동막해변입니다. 근데 물이 되게 엄청 빠져가지고 지금 뭐 물도 없어요. 지금 바다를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아우, 그리고 좀 쌀쌀해요. 뭐 여기 조금만 걸어 다니다가 그리고 바로 이제 들어가려고. 보잇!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이렇게 강화도 여행은 10만 원이 채 들진 않았습니다. 10만 원 좀 안 들었고, 항상 우리 조금 지금 돈 모으려고 하시는 분들 좀 아껴가면서 우리 다 같이, 혼자가 아닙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아껴서 생활하시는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고 우리는 하나입니다. 다 같이 아끼면서 우리 살아가도록 갑시다. 이제 피곤하네요. 저도 좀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장재오빠였습니다.